조금 더 에, 용인대학교 입장에서는 예, 추가 시간까지 한다면 본인들이 이제 동점골까지 가는 데는 뭐 충분한 시간이거든요.
네.
어, 근데 지금 전반전을 이 대 일 상으로 끝나는 거하고 차이가 있어요. 자, 이거 야, 이건 뭐 결승전에서 이런 이런 예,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.
끌고 갑니다. 슛! 성공입니다. 대단한 슈팅이 나옵니다. 네, 정성호 이 대 이 동점.
그렇습니다. 이 정성호 선수가 어, 전주대학교의 연장전 결승골을 넣, 넣어서 이 결승의 준결승전이었죠.
네,
결승에 견인을 했는데 또 동점골을 만들었어요.
그렇습니다.
제가 얘기한 걸 들었을까요?
<laughs>
전반전에 어쨌든 동점이 되는 상황과 만약에 이 대 일 상황에서 후반전은 말는 상황은 전술적 운영 형태가 틀리거든요.
네, 그렇죠.
예, 등지고 있다가 상대 수비가 어느 쪽에 균형을 많이 에너지를 쓰고 있느냐를 등, 등을 지면서 느껴보고 그 힘이 약한 쪽으로 볼을 잡아 돌아서 본인이 결정짓는 아주 좋은 판단이에요.
네,
그러니까 저렇게 등지고 있으면 상대 수비가 어느 쪽에다 에너지를 많이 주고 있는지를 이 등을 지는 상황에서 느낌으로 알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
네.